자, 이번에는 전설의 야수 2권에 있는 소금쟁이 시아를 잡아볼게요. 이 친구 위치는 크라사랑 밀림 폭포 있는 쪽 바로 앞에 있는 섬에 있고요. 이 친구도 잡는 게 어렵지 않아요. 그냥 전설의 야수 일반적인 잡는 거랑 똑같이 판다렌 물정령이랑 크로미니우스 조합, 판물 크로미 조합으로 잡으면 됩니다. 잡아볼게요. 처음에 간헐천 깔고 소용돌이. 물정령이 거의 죽었죠. 만약 이게 막 크리가 터져가지고 물정령이 바로 죽으면은 그냥 다시 하는 게 좀 더 빨리 잡을 수 있을 거예요. 야수로 이제 스턴 걸리죠. 이제 <clears throat> 마력세도로 잡으면 돼요. 이거 데미지가 커가지고 방금 전에 말했다시피 크리티컬 터져서 스킬 다 못쓰고 죽으면은 그냥 다시 하세요. 그게 제일 속편합니다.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.